안녕하세요. 태안미갱입니다. 오늘 여기 안면도 바닷가에 딱 접해 있는 주택이에요. 신축. 어, 이거 보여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잠시 보여드릴게요. 이겁니다. 이게 지금 쌍둥이 건물로 지금 두, 두 채가 이렇게 지어져 있죠. 여기 이렇게 조적조로 바깥에 지금 벽돌을 대가지고 이렇게 조적조로 지어졌는데 이 두 채 중에 한 채만 파실 거예요. 근데 이쪽보다는 이쪽이 좀 대지가 평수가 좀 커요. 이게 구십 평이거든요. 구십 평이라서 제가 요거를 파시라고, 그리고 또 저쪽, 저쪽 가운데 낀 거보다는 어, 이렇게 옆에 집도 있잖아요. 가운데 낀 거보다는 한쪽으로 이렇게 돼 있는 게 이쪽 주인분들께서도 파시는 거는 이쪽 걸 파시는 게 훨씬 더 나을 것도 같아서 제가 이쪽 걸 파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여기가 지금 이제 제가 바닷가에 딱 붙어 있다고 말씀드렸죠. 뒤에는 이렇게 산들이 야트막한 산이 이렇게 감싸고 있는 동네고요. 지금 바다지만 파도 소리가 안 들립니다. 지금 그새 있잖아요. 제가 드론 촬영하고 잠깐 주인분하고 상담하는 사이에 물이 여기까지 있었는데 저만큼 나갔어요. 물이. 와, 진짜 살아있어요. 모든 우주에 있는 모든 이런 저희가 보는 이런 무생물 같이 보이는 이런 것들이 다 살아있다는 걸 제가 너무 많이 느끼는 게, 사람보다 더 빠르죠. 어쩌면 이 걸음이 이렇게 빨리 <laughs> 저렇게 후퇴를 할 수가 있죠. 갈 때 들어올 때를 너무 정확하게 알아갖고 항상 이렇게 들어왔다 나갔다 하는 거 보면 살아있음을 제가 느낍니다. 이 자연이 너무 자연 앞에 작아지고 자연 앞에 경건해지고 하는 것들이 늘 자연하고 가까이서 보면서 느끼는 거예요. 그 추운 겨울을 나면서 이 풀 한 폭이 나오는 거, 그리고 어, 이렇게 산과 들이 때 맞춰서 음, 꽃도 피우고 저렇게 파랗게 싹을 내고 이러는 걸 보면은 제가 늘상 이, 이 자연 앞에 항상 경건해지는 마음이 들, 들어요. 같은 자연이지만 사람이, 사람이 자연보다 이런 미생물, 무생물보다 더 우세하다는 생각은 안 들어요. 늘 보면 늘 겸손해지는 마음이 자연 앞에 서면 그런 마음이 듭니다. 세상에 잠깐 제가 한눈 팔고 드론 촬영하고 주인분하고 상담하는 사이에 물이 지금 어우, 수십 미터 나가, 나갔어요. 한 십 미, 십, 십여 미터 이상 나갔어요. 지금 이렇게 보이시나요? 여기, 여기 요 앞에서 지금 찰랑찰랑했거든요. 요 이렇게 둠벙을 이렇게 파놨죠. 두 개 이렇게 물이 고여 있는데 여기 분들은 이제 이걸 둠벙이라고 그래요. 둠벙을 왜 파놨냐면 저기서 바지락을 채취해서 진흙이 잔뜩 묻어있는 바지락을 갖고 왔을 때 물이 쫙 나가버렸을 때는 씻을 데가 없잖아요, 물이. 그래서 이렇게 둠벙을 좀 파놓으면은 저기 물이 고여 있죠. 그래서 저기에서 이제 깨끗하게 세척을 해갖고 바닷물에 세척하고 또 바닷물에 해감을 해야지 조개가 깨끗하니까 저기서 대, 대략 씻어갖고 오는 곳이에요. 여기 둔봉 여기 두 개가 있습니다. 여기가 저기 나가면 저 멀리에 바, 저기 그 바지락 양식장이 있어요. 이쪽 바지락들 굉장히 좋죠. 안면도에서 나오는 바지락이 진짜 제가 봤을 때는 전국에서 최고가 아닐까 싶어요. 그 정도로 바지락이 품질 좋은 바지락이 나오는 이곳인데요. 여기 바, 요 앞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저기 멀리까지 가야 돼요. 그런데 세상에 여기 둔봉까지 있었던 물이 잠깐 한 이십 분? 삼십 분 만에 저만큼 나왔어요. 그러니까 하루에 이 바닷물이 저기까지 나갔다가 또 여기까지 꽉 찼다가 하는 게 하루에 두 번 들었다 하루에 두 번 나갑니다. 그런데 지금 보세요. 저쪽으로 이제 홍성 쪽으로 해서 이렇게 만으로 해서 멀리 산들이 보이죠. 그래서 여기가 풍랑이나 뭐 이런 자연재해가 없는 곳이에요. 파도도 그렇게 치지 않고요. 뭐 세지도 않고. 그래서 굉장히 잔잔한 바다들, 바다가 소리 없이 들었다가 소리 없이 나가는 그런 진짜 아름다운 바다예요. 아, 좀 전에 좀 일찍 촬영할 걸 그랬나 봐요. 지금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이루는 동네에 보세요. 이렇게 주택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채가 있죠. 요 앞에만. 근데 이렇게 돌아서 나가면 또 저쪽에도 주택, 주택들이 쭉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현재 신축 두 개하고 저기 기존에 있던 주택하고 해서 현재 다섯 채가 있, 이렇게 동네를 어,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사실은 파시려는 의사는 의도는 없이 지으셨대요. 그래서 이렇게 붙여서 지었어요. 그런데 지금 이제 파시게 되면서 여기를 어, 여기 가운데가 이제 가운데가 어, 토지 경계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 여기가 이렇게 가운데로 해서 지금 여기 도로에 조금 들어와 있어요. 이 땅이 구십 평이. 그런데 이제 이렇게 도로를 좀 폭이 넓게 해놓으면 나도 쓰기 좋고 이웃도 쓰기 좋겠죠. 조금씩 들어가서 여기 옹벽, 도롱벽을 쳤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앞으로 해서 이렇게 화단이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나무 몇 그루 심어져 있고, 그 다음에 연산홍이랑 이런 것들을 좀 심어 놓으셨죠. 근데 신축은 뭐 정원은 그렇게 완벽하게 갖고 놓지는 않아요. 그래서 오시는 분 취향에 맞춰서 이제 좋아하는 나무들, 좋아하는 식물들 이렇게 심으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이렇게 보시면 야트막하고 아늑하게 앉아 있어요. 그래서 뭐 너무 위용을 자랑하는 주택이 아니고, 그래서 이 자연 환경과 잘 어울리는 주택이죠. 이렇게 야트막하게 앉아 있어서 땅 경계는 여기, 여기입니다. 그래서 도롱벽을 이렇게 싹 쳐놨어요. 이렇게. 근데 이 집 여기 들어가는 땅도 상당히 넓고요. 주차는 뭐 여기다 해서 내 집 앞에다 세우시면 되는데, 꼭 주차장을 만드셔야 된다 그러면 뭐 요 위에다도 여분, 여분이 있-, 땅이 있으니까 위에다 만드셔도 되고, 이쪽 옆으로는 여기는 이제 텃밭을 가꾸셔도 될 것 같아요. 여기가 또 상당한 넓, 넓이의 땅이 남아 있으니까 지금 구십 평 땅에 지금 이십팔 평 건물이 올라가 있어서 나머지는 다 이렇게 여분 공백이니까, 뭐 여기 앞에는 이제 어, 꽃들을 심어서 이제 정원을 꾸미시고, 옆에 같은 데는 텃밭을 쓰셔도 됩니다. 그래서 차는 여기다 세우셔도 되고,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여기 이제 도를 쓰시, 쓰시려고 여기 집 들어가는 길이죠. 이렇게 뒤에 이렇게 또 뒤쪽으로도 이게 지금 밭이 있는데요. 이쪽 뒤에도 지금 건축허가를 내놓으셨대요. 그래서 여기에 여기 들어가는 이렇게 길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까지가 이 집 땅이에요. 여기 보세요. 지금 여기 그 정화조 계량기 있죠? 정화조도 있고, 그래서 여기까지가 경계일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사각형 땅을 딱 모양을 이루고 있어요. 이렇게 사각형 땅을 이루고 있고요. 현재 지금 이제 주택이 준공이 지금 떨어지기 전이고요. 그래서 앞 약간 미비한 데가 있어요, 아직. 그래서 해, 지금 할 곳은 어, 어디가 더 남았냐면, 아, 여기에도 뭐 외부, 여기다 세탁기를 놓으라고 지금 외부에 이렇게 놓고 지금 기름 보일러실인 거예요. 지금 어떻게 하다 보니까 기름 보-, 보일러실을 먼저 <laughs> 보여드리게 됐는데, 여기에 지금 여기가 이렇게 수도꼭지가 있죠. 이게 이유가 있어요. 수도꼭지 여기가 있는 게. 지금 현재는 여기가 외부지만 나중엔 여기가 내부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요만큼을 베란다 공간을 만들 거예요. 여기까지. 그래서 여기에다 세탁기를 놓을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어 놓은 거죠. 그러면 세탁기가 여기 있으면 하수도 이쪽으로 빼야 되겠죠. 그래서 요만큼을 더 어, 공사를 하실 예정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되냐면 여기에서 현관을 들어와서요. 이렇게 통해서 여기로 현관을 들어와서 신발장이 이쪽 옆에 있을 거랍니다. 그래서 신발장으로 들어와서 이렇게 열, 문을 열고 방화문을 열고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실내는 이렇게 들어오면 되는데, 뭐 저쪽 베란다가 저 앞에 있으니까 저 앞에서 들어와도 되고 이 뒤에서도 들어와도 되는, 되는 거죠. 그러니까 문을 잠그는 저기 그 잠그고 현관은, 현관 이렇게 하는 거는 이쪽 뒤쪽으로 이쪽으로 낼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여기 가운데가 경계가 되겠죠. 그러면 그래서 바다로 해서 안면으로 다닐 때는 여기로 다니시면 될 것 같아요. 테이블을 두 개씩 해주셨는데 이게 뭐 다 주실 건지 아니면 다른 데 옮겨갈지는 모르겠네요. 테이블 하나는 주셨으면 좋겠다. 하나만 있어도 충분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지금 내 집에서 이렇게 조-, 바, 어, 바다가 이렇게 조망이 되고, 그 다음에 지금 여기에 위에 이렇게 채양을 만들어 놨는데 여기 위에다가 렉산을 씌울 거예요. 렉산이 뭐냐면 그 약간 그린색 빛이 나는, 그리고 약간 푸른빛이 나는 그런 약간, 약간 반투명한 그런 아크릴 같은 그런 소재 있잖아요. 그래서 렉산을 이렇게 씌울 거랍니다. 그러면 렉산을 이게 지금 렉산을 씌우면 여기 한 이 미터 정도 되거든요, 폭이. 그러면은 이게 상당히 넓어지는 거죠. 그리고 렉산을 씌우면 훨씬 더 아늑하겠죠, 집이. 햇볕은 충분히 받고 어, 뭐 비바람이나 뭐 눈이나 이런 거 올 때는 어, 피할 수가 있는 그런 데가 되니까 이 렉산까지 다 씌워준답니다. 뭐 그렇게 되면은 원래는 이런 렉산을 안 씌워주고 여기 그걸 이거를 원래는 안 해줘요. 여기까지가 마감이에요. 채안까지가. 그런데 이거는 원래 팔려는 의도가 있었던 게 아니기 때문에 공사를 이만큼 진행해놨는데 이제 렉산만 씌우면 되는데 또 안 해주는 것도 야박하잖아요. 그죠? 여기 저기만 해, 해놓고 여기는 안 해주면은 분양하는 집은 그러니까 하는 김에 이제, 이제 뭐 견적받아서 사시는 거니까 하는 김에 다 하실 거랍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렉산 씌워주고 뒤쪽에 베란다 공간을 이렇게 씌워가지고 실내로 이제 드릴 거예요. 그래서 거기까지. 음. 제가 이렇게 말로만 설명을 드리는 게 좀 이해가 가시나요? 그래서 저쪽으로 들어와도 되는데 저희가 이제 현관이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여기 지금 제가 베란다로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들어오시, 들어오셔서 보시면 어, 주방이 뭐 이렇게 테이블이 많아서 이게 왜 이렇게 많은지 여쭤봤더니 이거 둘 중에 하나를 놓고, 놓고 하나는 지금 다른 데로 나갈 거래요. 그쵸? 그래야 맞는 것 같죠? 그래서 제가 이 높은 거보다는 요 낮은 게 나은 것 같아서 요걸 놓으시고 요거를 치우시면 좋겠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 보조 테이블이 이 지금 이 테이블 여기 위치에 있는 거죠. 그렇게 되면 요거 없어진다고 생각하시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조금 낮는 거죠. 한 단이. 한 단이 낮아야지 의자, 의자에 앉아서 식탁으로 쓸 수 있기가 좀 편해요. 그래서 저렇게 높으면 약간 그 불편한 체어 있죠. 의자, 룸, 룸 의자 같이 생긴, 바 의자 같이 생긴 거. 그런 거를 놔야 되고, 여기는 이제 제대로 된 식탁 의자를 놔도 높이가 맞아요. 그래서 저거보다는 이게 더 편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식탁으로 사용하실 수 있고 보조 테이블로도 사용하시기는 뭐 여자 키로는 보조 테이블로 쓰시기에도 그렇게 낮지는 않습니다. 남자분 뭐 키 큰 분은 좀 어려울지 몰라도 제가 쓰기에는 요 정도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요 정도면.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요게 없어지고 이 높은 게 없어지고 얘를 놓으면서 얘가 이쪽으로 가면 딱 이제 안정감이 되죠. 안정감 있게. 그래서 지금 이쪽으로 현관도 들어오는데, 그러니까 여기가 바로 여기 현관 신발 벗는 데가 없어요. 그죠? 없어요. 그래서 시, 원래는 이제 저기다 현관을 만드실 거기 때문에 어, 저기서부터 현관이 신발장이 놓고 현관이 되는 거라, 여기가 현관이 되는 거라 신발 맞는 벗는 곳이 없습니다. 그래서 바로 이제 실내가 되는 거예요, 여기가. 그래서 이렇게 들어와서 보시면 바다 조망 좀 보세요. 펜션 같죠? 그리고 여기 놀러 와서 얼마나 이 자연에 와서 얼마나 평화롭고 얼마나 안정감이 들까요? 저는 음, 도심에서 사시는 분들, 저는 이제는 도심에서 못 살 것 같아요. 젊었을 때, 뭐 나이 어렸을 때 한동안은 저도 도심에 나가서 살아, 살아본 경험도 있고 오랫동안 살았지만, 음, 제가 여기를 고향으로 다시 내려와서 살면서는 음, 나이가 작고 한 살, 두 살 이제 더 나이가 먹어가면서는 진짜 자연이 이렇게 좋은 줄 몰랐어요. 저는 진짜 자연이 고향이면서도 태생이 촌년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저는 자연이 너무 좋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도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거나 제가 막 엄청 그 어떤 심리적인 압박감이 생기거나 이럴 때는 제가 찾는 곳이 바다입니다. 바다. <laughs> 바다에서 뭘 하는, 뭘 하냐면요, 아무것도 안 해요. 어떤 때는 음악도 안 듣고요. 그냥 바다에다 차를 세워놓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앉아 있어요. 그러다가 졸리면 차에서 잠깐 졸아요. 그렇게 하고 그냥 와요. 근데 그게 위로가 돼요. 근데 저는 이제 막 그 스트레스 받으시면 술로 푸시는 분들, 또 뭐 다른 걸로 푸시고 뭐 여러 가지 뭐 막 가뜩이나 내 마음이 굉장히 복잡한데 사람들 많은 데 가가지고 막 그 복잡한 곳에 있으면 저는 더 스트레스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전화와도 잠깐 안 받고, 그리고 뭐, 음, 그렇게 자연에 가서 조용한 데 가서 그냥 아무 생각도 안 해요. 그냥 가만히 앉아 있어요. 그렇게 가만히 무념무상하고 앉아 있잖아요. 그럼 뭐 오만 생각이 안 한다고 그래도 오만 생각이 막 올라오잖아요. 근데 그거를 무의식적으로 안 하려고 들지는 않아요. 생각이 막 저도 모르게 그냥 뭐 생각이 올라오잖아요. 근데 그 생각들이 한참 올라오다 보면은 너무 피곤해져요. 그러다 보면은 제가 지쳐갖고 제 풀에 아이 모르겠다 잠이나 자자 그러고 졸려지거든요. <laughs> 그래서 한, 잠깐 자고 와요. 잠깐 자고 그리고 왔는데 어머 위로가 돼요. 물론 그거를 저한테 휴식을 줬기 때문에, 일에서 벗어나서 휴식을 줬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잠깐 해결을 했, 됐는지도 모르겠지만, 저는 그 바닷가에서 자연에서 그냥 파랗게 물만 보고 그냥 그 지나가는 바람 살짝 맞으면서, 아니면은 그냥 파란 그 연초록의 그 숲들을 보면서 그냥 자연을 보면서 위로가 되는 것 같아요. 그 자연이 뭔가를 저한테 해주지는 않았는데 그게 얼마나 큰 위로가 되는지 저는 지금도, 지금 현재는 제가 그렇게 스트레스 받지 않습니다. 일을 즐기면서 하는 법을 배웠어요. 그리고 나름 즐겁고, 어, 제가 이렇게 이 나이에 그리고 이 불경기에 일을 할 수 있다는 것만 해도 감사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지금은 별로 그렇지 않은데 어떤 때는 머리가 뜨끈뜨끈해질 때가 있잖아요. 일 플러스 모든 내 세-, 생활 아니면 내 가족이나 아이들 이런 걸로 인해 갖고 막 중복합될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제가 한 번씩 어, 스트레스 풀러 가는 곳이 그 바닷가 앞에 차 세워놓고 무한정 앉아 있는 겁니다. 근데 그런데요, 제가 이 말씀을 왜 이렇게 장황하게 드리냐면, 이 집에서 어, 이거를 만약에 별장이나 주말주택으로 쓰시려고 사시는 분들은 도심에서 스트레스 엄청 받, 받았다가 일주일에 한 번이든 이 주에 한 번이든 여기에 내려오셔서 여기에다가 소파를 놓으시고요. 어? 이렇게 놓으시고 이렇게 앉아 있어요. 소파에. 이 눈높이가 딱 지금 소파에 앉아 있는 높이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앉아 있으면 이 바다를 무한정 보고 있으면 그러다 졸리면 소파에서 누워서 자는 거예요. 이것만으로도 저는 위로가 될 것 같아요. 제 스타일은 그러니까 이것만으로도 아무것도 안 해도 그냥 여기 와서 그냥 먹을 거나 몇 개 사다가 냉장고에 넣어놓고요. 이것저것 해먹지도 않고요. 예, 뭐 여기 와서 막 해먹는다고 일하고 힘들고 뭐 주방에 앉아 서 있어요. 하지 말고요. 그냥 먹을 거 그냥 간단하게 그 조리돼 있는 반조리돼 있는 거 갖고 와서 그냥 데워만 드시고 그냥 일박 이일, 이박 삼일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말고 전화도 받지 말고 여기에서 뭐 여기 지나가는 사람이 있어요. 들어와서 얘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죠? 그냥 조용하게 저렇게 배가 지나가면 배고동 소리 들리고요. 새들 소리 들리고요. 그리고 풀벌레 소리 들으면서 밤 되면 칠흑같이 어두운데 어, 저기 배 하나씩 지나가고 저 건너편에 불빛들이 반짝반짝 할 거 아니에요. 그런 거 보면서 있죠. 텔레비전도 놓지 마세요. 그런 것도 괜히 심란해져요. <laughs> 그냥 그렇게 하고 여기서 그냥 푹 쉬다 가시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집이네요. 이 집은. 네. 너무 자, 사설이 장황하게 길었죠. 아, 제가 여기 오면서 제가 아까 잠깐 바깥에서 서 있으면서 햇볕이 너무 따뜻하고 좋았는데 주인분하고 이렇게 얘기하면서 새소리가 뿅뿅뿅뿅 하고 나는데요. 아, 너무 평화로웠어요. 그런데요, 그게 사실은 이 동네만 그런 게 아니에요. 태안군이요, 전체가 악산이 없습니다. 산이 다 이렇게 동산 수준이면서 산 사이사이 사이로 집들이 있으면서 너무 평화롭고 너무 아름다운 동네예요. 제가 예전에는 어렸을 때는 여기서 산다는 게 너무 싫었어요. 그런데 자라면서 제가 이렇게 아름다운 데가 제 고향이라는 게 지금은 너무 다행이래요. 너무너무 다행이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제가 여기서 살아갈 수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하고 너무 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서 여기서 일도 할 수 있다는 게 진짜 감사하죠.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저를 일하게 할 수 있게 해주고 저를 먹여 살리고 계십니다. 감사합니다. 일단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더 가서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아, 여기 와서 기분이 너무 좋아졌어요. 여기서 그냥 이렇게 일을 하면서 저도 여기서 또, 어, 이게 마음과 몸이 되게 가벼워진 느낌이에요. 여기가 안방입니다. 지금 제가 불을 켤게요. 어, 안방이고 엘이디 등이 다 돼 있죠. 그리고 안방이 약간 직사각형이에요. 직사각형인데 뭐 그렇게 크거나 작지는 않은데 폭은 살짝 좁은 것 같고요. 길이는 상당, 상대적으로 상당히 넓어요. 그리고 여기가 안방 화장실이 있어요. 안방 화장실이 음, 작지 않네요. 화장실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또 문이 있어서 이게 뭘까 했어요. 그랬더니 열어보니까 이불장, 이불장으로 쓰시면 딱 좋겠죠. 위아래. 그래서 이렇게 이불장을 쓸 수 있는, 근데 방문을 달아 놓으셨어요. 네, 이불장 쓸 수 있는 이렇게 돼 있고요. 그런 다음에 어, 이제 건너편에도 이제 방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래서 작은 방인데 그렇게 작지 않습니다. 여기. 그래서 여기에 이제 작은 방이 하나 있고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화장실, 거실 화장실 있죠. 거실 화장실이 있는데, 어, 제가 좀 보면은 여기 공간을 왜 남겼을까 싶어요. 변기가 여기 와 있고, 세면대가 여기 변기 있는 위치에 있고, 저기 샤워부스를 딱 넣었으면 됐는데, 요 여백을 이렇게 남겨놓으셨어요. 이렇게 지금 거실 화장실 있고요. 이게 좀 작은 방인데 약간 사각형 방인데 정사각형 같이 보이는데 산 쪽으로 이렇게 조망이 돼 있죠. 조용하고, 그리고 동네도 아 너무 외져갖고 너무 외롭겠다, 뭐 무섭겠다 이런 마음이 안 들고, 안 들게끔 그렇게 동네가 몇 집이 이렇게 형성이 돼 있으니까 참 좋죠. 그리고 여기가 주방 공간인데 주방은 상대적으로 상당히 넓어요. 그리고 냉장고 하나 들어갈 자리가 있고요. 그리고 바깥에 여기가 이제 세탁기랑 어, 김치냉장고랑 놓을 수 있는 자리가 여기 바깥에 조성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제 요거는 만약에 계약을 하시게 되면 제가 특약사항에 다 넣어드릴 거예요. 그렇게 해주시는 조건으로 다. 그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오늘 아, 저도 여기 와갖고 너무 좋았어요. <laughs> 이 물건 보여드리게 돼서 이 동네에 와서 너무 저희 고향 동네지만 한 번씩 오는 동네이기는 하지만 이렇게 일로 또 와서 이렇게 눈도 시원해지고 음, 또 자연 앞에 또 자연의 이런 그런 거에 되게 또 감동을 받게 되고 이래서 여기 와서 너무 좋았고요. 시청해 주시는 분들도 같은 좋은 시간이 됐으면 좋겠네요. <laughs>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버튼 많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늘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